안녕하십니까. 5월 25일 수요일 더빅뉴스 제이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나라 가계와 기업이 예상하는 미래 물가 상승률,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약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은 앞으로 1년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대한 가계, 기업 등 경제 주체들의 전망으로 기대 인플레이션이 오르면 근로자는 기업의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기업은 비용 인상분을 제품 가격에 반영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그 영향으로 실제 물가도 상승 압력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기대 인플레이션이 실제 물가 지표와 상호작용하면서 조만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5%를 넘어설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종현 한국은행 통계조사팀 과장은 대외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라 기대 인플레이션율도 당분간 지금과 비슷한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넷플릭스의 전세계 가입자가 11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하며 OTT 시장이 침체기에 접어들었습니다. 국내 7개 주요 OTT 서비스의 월간 이용자 수 규모 또한 올해 2월부터 4월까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어 한국 시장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업계에선 OTT 성장세가 주춤하는 이유로 코로나19의 엔데믹 전환 가속화를 꼽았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OTT를 비롯한 모든 미디어가 5월부터 날씨가 좋아지면 시청률에 영향을 받긴 한다면서도 올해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로 야외 활동의 제약이 풀린 것의 영향도 무시할 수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가구업계가 부진한 수익성으로 사업의 고삐를 죄고 있습니다. 엔데믹으로 외부 활동이 늘어남에 따라 인테리어와 리모델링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데다 원자재 가격과 물류비는 상승하고 주택매매 거래량은 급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업계는 리브랜딩을 시도하거나 상품 카테고리를 확장하는 등의 적극적인 마케팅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한샘은 기존 가구 관련 경쟁력에 IT를 더해 온 오프라인이 결합된 리빙테크 기업으로 기업 정체성을 전환하며 에몬스도 새로운 로고를 통해 가구 기업에서 공간 스타일링 기업으로 리브랜딩을 시도합니다. 현대 리바트는 상담부터 컨설팅, AS까지 원스톱으로 제공하여 토탈 인테리어 사업으로 영업망을 확충하고 시몬스 침대는 체험 공간인 시몬스 테라스 등을 확대하여 브랜드 인지도와 호감도를 높이는 데 집중합니다. 이에 업계 관계자는 가구 인테리어 업체들이 코로나19 사태로 반사이익을 본 것은 사실이지만 엔데믹에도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한다라며 기존 전시 매장을 재단장하거나 팝업 스토어 매장을 새롭게 열며 오프라인 접점을 확대하는 추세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전기차 핵심 부품인 배터리의 성능을 관리하는 방안으로 현실의 기계나 장비 등 물리적 사물을 가상의 디지털 세계에 구현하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도입합니다. 현대차 그룹은 최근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와 전기차 배터리 수명 예측 및 디지털 트윈 플랫폼 구현을 위한 POC를 수행하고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서비스인 애저 기반의 디지털 트윈 플랫폼을 배터리 성능 관리 방안으로 활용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향후 이러한 기술을 활용해 배터리 성능을 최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차량별 맞춤형 관리 방안도 도출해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차 그룹은 이번 협업을 포함해 전기차 성능 관리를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연구를 진행 중이며 향후 양산차 적용 등을 지속 검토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SK텔레콤은 더존비즈온과 함께 올인원 비즈니스 플랫폼 SKT 엔터프라이즈 웍스 출시를 위해 white labeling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White labeling이란 한 회사가 제조 개발한 제품에 다른 회사가 자사 브랜드를 붙여 유통 및 판매하는 협업 방식을 말합니다. 국내 기업 솔루션 시장 점유율 1위에 달하는 더존비즈온은 최근 전사적 자원관리와 그룹웨어 문서관리 기능을 클라우드 서비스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통합 제공하는 아마란스10을 출시한 바 있습니다. 이번 기업 협업 툴 SKT 엔터프라이즈 웍스는 이 아마란스10에 SK텔레콤의 화상회의 솔루션을 비롯한 AI, 클라우드, 사물인터넷, 보안 등 다양한 정보통신기술 역량을 접목해 출시될 예정입니다. SK텔레콤은 ERP 기반 기업관리 효율성 제고는 물론 구성원 간 실시간으로 협업 소통할 수 있는 환경도 손쉽게 구축 지원하는 등 디지털 전환 시대에 한층 완성도 높은 협업 툴을 기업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채용 공고입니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2022년 정규직 특정 업무직 신입직원 74명을 공개 채용합니다. 일반직 5급은 44명, 일반직 6급은 12명, 직업평가직 2명, 특정 업무직은 16명을 채용합니다. 이번 모집은 채용형 인턴으로 일반직 및 직업평가직과 특정 업무직의 인턴 기간은 상이합니다. 지원서 접수 마감은 6월 3일 오후 1시까지이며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채용 관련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5월 25일 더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